가운데에서 자리 좋게 잡고 있으면은 고라니 사냥이 시작되겠다. 강을 건너두고 있으니까 너무 그거네.
그러면은 우리 항상 여기를, 아, 근데 여기도 검문소 있지 않나? 항상 여기를 애용할까요? 그러니까 맨날 우리 닥치니까 여기 <laughs> 입수하는 것 같은데 맨날.
근데 왜 저기 맨날 사람이 있는 거지?
우리 같은 사람 잡으려고.
응. <clears throat>
아이고, 화장실 갔다 왔어야 했는데 지금은 참아야 된다.
<laughs>
참아야 되는 자리다.
걔한테 요강 가져오라 해요. 그러면.
집에 요강 있어요?
없어요.
있구나.
냄비라도. <laughs> 뭔 학대야.
이제
아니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집밥 먹.
아니 근데 냄비를 이제 요강으로 쓰고 설거지만 잘하면 비행기 왜 이래? 그러니까
아니 설마 해봤어요?
설거지만 잘하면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준은 자기가 핥을 수 있는 설거지 하고 나서 그 이제 냄비를 핥을 수 있느냐.
핥았어요?
이제 핥을 수 있으면은 누가 봐도 다시 쓸 수 있는 그런 냄비가 되는 거죠.
선생님 왜 이렇게 핥는 걸 좋아해요?
구두 밑창.
<laughs> 그렇네. 왜 이렇게 핥는 걸 좋아해요?
구두 밑창.
온다, 온다, 온다.
와요.
<laughs> 오케이.
동생이 뭐예요, 그거?
뭐, 얘 뭐야? 얘 나의 동료야? 아, 안 돼, 얘 샷건 주웠어.
그거,
제발 살려줘.
갈게, 갈게.
A45.
아, 랄 선생님 조심해요. 날 쫓아와요, 괴한이.
인생.
걔 눕혔어.
얄라 꼭다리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니 뭐야, 어디야? 하나 더 왔네.
뒤.
아! 거기 있었네.
인생.
뭐야, 선생님 누웠어요?
미선생님 쪽에 있어요. 박스 뒤에. 거기. 문 열면 보인다.
근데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동생님 맞나요?
여기까지.
아, 아니, 아, 미선생님 죽인 건가, 쟤네가?
한 명은 왜 끝까지 보내놓고 한 명은 살려둔 거지? 같은 위치인데? 뭘 의미하는 걸까?
머리가
아니, 그러게, 진짜? 아니,
여자라서 죽었다.
저기 뛴다. 그 3층 건물, 3층 건물 조심해요. 누나 치킨이나 시켜줘. 그 치킨이랑 골뱅이 소면.
핸드폰 갖다 줘, 오빠.
아니, 저거, 아니, 선생님 저거 뭐예요?
아니, 가져가.
띠링?
아, 저거 제가 그 뭐냐, 목이 요새 아파가지고 소리를 못 질러서 누나가 무전기 사왔어.
아. <laughs> 재밌다.
아니, 아니, 아니. 방금 그게 뭐라고요?
무전기. 그러니까 선생님 목이 아프셔서 소리 크게 못하니까. 그럼 카톡으로 하면 되잖아요.
쩐다.
반응이 느리니까 이제.
<laughs>
아,
재밌다. 난 목이 아프다 해서 살짝 처음에 그건 줄 알았네.
군대요.
옹박에 그 후두 쪽에 문제 있는 사람이 인공후두 쓰는 거 알아요?
아, 그 스티븐 호킹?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막
그런 게 있어요?
네. 아, 그거 말씀하신 줄 알았네.
스티븐 호킹.
근데
그러니까 스티븐 호킹을 말하는 거예요.
약 있는 사람.
저요.
나 붕대랑 빵 다 있어요.
나 아무거나 줘요.
근데 이제 나도 먹어야 돼.
너무 너무 아파요.
그럼 선생님이 이걸 먹어요.
고맙습니다.
아픈 건 좀 참으면 되지 않나?
이것도 먹어요.
저기.
그 양념 순살.
아, 이걸 못 잡았네.
그리고 그 골뱅이
<laughs> 꿀. <laughs>
여기 파란핑 한 명.
왜 이렇게 잘 먹어요?
우측으로 돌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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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나 맞기 싫어.
썬더 치킨 있어요. 썬더 치킨.
썬더?
한 명 다운이에요?
어. 내가 어그로 잘 끌었죠.
그냥 가자. 못 맞출 것 같아. 뭐야, 아니야. 방파제 쪽에 뭐야.
아군인가?
나 이거 좀 도와줘요.
아,
뭐야, 라라 선생님 죽었는데. 뭐야, 여기 안전한 위치 아닌가? 안전해 보이는데? 아닌가?
안전해, 안전해.
선생님 일로 와봐요. 여기 딱 붙어봐요.
뭐야, 이 사람 에너지 왜 이래? 아, 두 번째였구나. 죽을 뻔했네?
<laughs>
<laughs> 선생님, 이렇게 급했는데 왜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후두가,
체념한 건가?
아니, 이거 첫 번째 죽음인 줄 알고 느긋하게 하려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
후두.
얘네 왜 안 살리러 오지? 그 어디 있는지 알죠? 방파제 쪽.
어?
오케이.
뭐야, 연막.
연막.
내가 좀 들어가 볼게요.
찔려나 보다.
과감하게.
나도 좀 들어가고 싶은데.
나도.
이것들 봐라. 조용히 기어가고 있었잖아.
조용하지 못하게 죽여줘야 돼.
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한 명 더 뛸 것 같은데? 한 명 더 뛴다.
왜 나 안 보이지?
방향은 120 박스 뒤에. 좀 잘 안 보이는 위치예요, 선생님 위치에서.
어디로 가야 보일까요?
도선생님 쪽으로 하나 붙는 것 같은데? 그 왼쪽에서?
다른 데서 쏘는 소리 나는데.
발소리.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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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카고팔 누구예요? 우리 팀?
저.
아.
S방향에 3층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S방향 3층?
떨어졌어, 밑으로.
오케이.
얘네 뭐 기어가는 거 본 것 같은데? 이거 누구 소리야?
사람 있다, 여기.
잠깐만, 나 시체를 못 찾겠는데?
다리, 빨간 건물 가는 다리에 사람 지금 있어요. 다른 애들 쏴준다. 싸운데, 애들?
도선생님 나 못 가줘요? 아, 여기 있구나. 아야, 이거 왜 못 찾았지?
내가 뒤통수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발소리 나는 거지? 도선생님 괜찮아요?
제 쪽에 사람 많음.
나 랄센 쪽으로 붙을게요, 그러면.
아니, 내 쪽으로 오면 죽어요. 얘들 싸우고 있어, 지금.
아, 발견. 걔, 란센 그 3층에 있는 애 잡았어요?
네.
바로 사망.
어? 그러면, 근데 더 있다 하지 않았나?
끝난 건가? 좀 애매한데?
걔들이랑 싸운 애들이 있었어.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어디요?
핑으로 해줄게요. 여기, 여기, 여기 있었어요, 노란 핑.
노란핑? 2층 아니면 3층?
필드, 필드.
아, 필드였어요? 오케이. 가볼까요, 란세님? 가다 보면 만날 것 같은데? 어?
어!
어디서 맞았어요?
너무, 너무 멀어.
어디서 맞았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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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1층에 있었어요.
걔 뛰나요, 혹시?
아니요? 그냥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 있다. 저쪽 옆에 건물. 그치?
옮겼다, 옮겼다, 옮겼다. 여기로 옮겼어요.
나 뛰는 중.
여기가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나도 위험. 나 뺍니다.
조심해. 나 일단 살려야 돼. 살리고 해야 돼요.
네. 나 뺍니다.
빵 있어요?
네.
아직 저 건물인가?
좀 세요, 쟤.
여기?
고맙습니다. SLR이라는 무기를 장착하고 있어요.
응, 좀 세.
아, 오케이.
난 내려가야지.
어?
방금 나 쐈다.
나 안 보이지, 왜?
소음기 SL.
나 왜 안 보여? 왜 안 보이지?
소음기랑.
아니, 소음기라도 은신은 아니잖아요.
음기소.
움직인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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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그 뭐냐, 어딘지 알죠, 건물.
네네네.
계속 움직인다. 그 뭐냐, W? W 건물에? 여기 좀 위험한 자리인데?
여기 근처인데?
1층에 있는 것 같은데요? 잘못 봤나? 자기장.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1층에 있어요?
아, 문 열리지 않았어요? 어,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오,
걔 맞아요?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이스.
잘 뛰어다니네.
나 SLR 이거 써봐도 돼요?
팔딱팔딱.
아, 먹었네.
네네네네네네. 나 파츠 없어, 어차피.
아주 팔딱팔딱 팔아야.
맞습니다.
레다 남는 거 없나요?
렌다?
시체 많았던 것 같아.
딱 봐, 그니까. 아, 나 줄 수 있을 것 같아.
선생님, 지금 그쪽 건물 있잖아요. 거기 3층 꼭대기 그 옥탑방? 거기 있어요.
오케이.
란세 이제 일어났죠?
거기 시체가 누구?
선생님.
나야?
네.
아니, 아까 11시에 일어났댔잖아.
그니까, 아까, 그니까 말했을 때.
응. 왜요?
오, 여기 파츠 엄청 많네?
그러면 선생님 메이플 하시겠네요?
개꿀인데?
아니요? 혼자는 안 할 거야.
혹시 개머리판이나 손잡이 필요하신 분?
저요.
가져갑니다.
개머리판.
둘 다?
개머리.
개머리판? 오케이, 개머리판만.
<laughs>
없어요. 그, 레단. 홀로밖에 없어요.
뭐야, 차 소리!
<clears throat> 어디? 8초?
애용하자고 한 다리, 애용하자고 한 다리.
에?
아, 오케이.
<laughs>
바로 알겠어, 근데.
배우 가자고 한 다리.
얘네 근데 쭉 간다.
아니, 뭔가 싶었네. 이거 설마? 가능? 가능?
<laughs> 절대 안 돼.
왜? 쏴봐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놈만 죽여. 어? 어?
나이스!
떨궜어.
어? 섰다!
오.
운전자 죽였나봐.
나 완전 무이스였다, 이거.
근데 그냥 가네?
와, 구하러 안 와?
아, 섰어.
구하러 안 와?
내렸어, 내렸어.
랭커드인가? 죽었어.
뭐야, 동료를 죽였나?
죽였어. 죽이고 템 먹고
아니!
<laughs>
어? 와. 아니, 저런 반인륜적인 행동을 한다고?
시끄럽게 했나봐. 아니, 기다리고 있었어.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너무하네.
여기 레도사랑 뭐 파츠 조금 있네요. 보정기랑 개머리판 이런 거?
그럼 저 개머리판 버릴게요.
제가 보정기 2개랑 개머리판 하나 주웠어. 아니 근데 헤드 맞춘 거 봄?
<clears throat> 봤어요, 봤어요.
그 거리에서 다들 포기했을 때
그럼 저렇게 하면 킬 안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오지 않나?
1kill 들어왔어.
<clears throat> 맞죠? 그럼 왜 죽인 걸까?
그러니까 그냥
추한 모습 보이지 마라 이런 건가?
사사로운 정을 떼기 위해서.
아, 아니 근데 누가 봐도 그 살리는 그 무빙이었거든요?
뭐야, 여기 있다.
빼면서.
아마 수고하신 것 같은데요?
뺄 수가 없어.
너무 많아.
뭐야, 난
너무 많아.
훌륭하게 파괴.
이미 여기 와버렸는데 란세 어딨어요?
나 거기가 보이긴 해요.
아니, 나 올라가면 안 보일 거 아니에요.
보인다.
아니, 셋이에요.
하나 더, 하나 더.
지정사수 대기 중.
와, 나이스.
내 보이지 않는 도움이 됐나요?
돈 많이 냈어요, 근데 진짜. 아니, 뭐야, 아니, 왜 쏴? <laughs> 아니.
선생님, 정확히 발 밑에 맞았죠?
몰라요, 그건.
그 정도 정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 붕대 27개? 이 녀석, 붕조디아를 모으고 있었구나.
아무무를
소환하려고요.
그니까요.
소환하려고?
아니, 얘네 스나 파츠인데 스나는 누가 들고 있는 거야? 여기랑 하나 더 누구였지?
저기 산에 달린다. 선생님 보셨죠?
나 못 찾겠어, 한 명.
아니요?
아, 이건가? 이거다. 아, 미니 쓰기 싫은데? 그냥 S12K 써야겠다.
함총소리 우리가 냄?
근데 이 스나예요?
네네. 카구팔.
천천히 해야겠다.
가고 가고.
따끔따끔하다.
살 수 있어요?
네.
차 없어도 돼요?
네.
여기 차 있네? 여기서 만나죠, 그러면. 오케이?
어디. 오케이. <clears throat> 네, 우측에서 총소리 난다. 뛰는 애들 보여요. 지금 현재 위치 여긴데, 지금 차량 탑승 한 명은? 뛰는 애 아마 두 명? 한 여기쯤? 현재 위치 한 여기.
차 소리 발견, 차 소리 발견. 차, 뛰는 애 한 명 있고, 차 두 대.
아, 두 갠데?
설거지? 해볼까요?
아니, 뛰는 애가 있었어, 뛰는 애가.
그러니까 뛰는 애 설거지 해볼까?
그럼 차가 올 거지. 그죠? 뛰는 애 죽이면 차가 올,
뭐야, 뒤에 한 명 더 오잖아. 뒤에 한 명 더 와요. 저 긁을 거예요?
위로,
아니면은 앞에 갈 거예요?
위로, 위로, 위로.
아, 나 발견! 싸워도 돼? 싸워도 됨? 싸워도 됨?
죽였잖아.
아니, 대답 안 하길래 쐈죠.
뭐야? 저, 시체 먹고 갈까요? 아, 먹고 없어가지고.
아니, 기절인데, 근데? 기절이에요, 기절.
그러니까 차 탄 애들이 그거 우두머리, 우두머리.
오케이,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였지. 어디야?
안 보여. 좀 먹을까요?
차가 여기 있네?
스나 없나? 왜 다 미니만 들고 있어?
소음기. 쓰나 소음기 먹었다.
미니 쓸까?
아, 바위 왼쪽, 바위 왼쪽.
위에, 위에, 위에. 아, 이게 안 닿네? 우리 갈 준비해야 돼요, 근데? 판단해야 될 것 같은데?
너 칠 뻔했어.
새끼 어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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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가자, 가자 해놓고 아무도 안 가.
말인 안 했으면.
<laughs> 그니까.
조심해.
왜요?
아니, 그냥 조심하라고.
<laughs>
저기 버기 한 대 발견.
얄락봉다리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80,
후편만.
오케이.
18. Be careful. 구급통 7개.
6개.
내가 하나 많은.
<laughs>
우리 마을 쪽으로 지금 고? 저쪽?
아, 근데 진짜 위험한 자리인데? 말도 안 되게 위험해요.
그렇긴 한데 어차피 가야 돼.
벙커 안에 있으면.
아, 그럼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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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랄랄랄라. 저.
이건 더 위험한데? 있잖아, 있잖아.
7명 남았어, 우리 빼고.
벙커 안에 있잖아.
아니,
아니, 얘네는 우리 봤어. 둘 다운인데? 갈까? 전진모니터?
은기. 딴 데 쏜다.
왼쪽에서 쏘던데 그냥 무시해.
왼쪽, 왼쪽, 왼쪽. 멀어, 멀어, 멀어. 총소리 멀어.
뛰어내렸어, 뛰어내렸어.
응것.
한 명 뛰어내렸어.
만난다.
집안에 있다, 집안에.
어?
아니, 거기 바로 만남? 2명 있어, 2명?
11발로 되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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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뭐 1대3인가? 1대3이면 좀 힘든데?
나 들켰다.
발견했다. 집이 유리한가? 인필드. 자, 영웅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어?
어?
이 새끼는 근데,
한 명만.
자, 둘. 남은 거 둘. 웬, 인생. 이거는, 어? 각이다.
와, 어마어마했다.
오! 오, 오늘 첫 번째 치킨?
7, 7-11 PC. 음?
오르가즘을 느끼셨나요?
<laughs>
쌌다.
드디어 치킨.
쌌어. You 쌌다?
화장실 안 가요, 랄 선생님?
아, 나 갔다 올게요.
<laughs>
어우, 너무 긴장했다. 아니, 마지막에 <laughs> 왼쪽으로 점프했을 때, 너무 내 생각보다 더 멀리 가길래, X 됐다 했는데, 다행이었네, 진짜.
파카. 쌌다.
<laughs>
You 쌌다. 지렸다.
아, 진짜 마지막에 너무 긴장했네. <clears throat>
쌌다.
선생님이 성대모사 잘해요? 아니면 물지님이 잘해요?
나 보다 나도 쌌다.
그 가브리엘 그 치킨 먹방 생각난다.
<laughs> 아니, 억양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아, 싸다, 베베.
아, 미 선생님.